일괄 될 것 같은데?
자, 조금.
방생?
한방 전진 하나, 둘, 셋.
<laughs> 나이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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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마리째.
<laughs> 제발. 형 인상 쓰지 말고. 아니, 인상 쓰지 말라니까.
이상 어떻게 안 쓰는지 모르겠어.
<laughs> 자막 다 넣어줄게요, 내가. <laughs> 자막 다 넣어줄게.
자, 여긴 진영이 형 집 앞이고요. 그 몰래카메라 한번 하겠습니다. 과연 진영이 어떻게 반응할지. 오늘 의정 형이 낚시 안 간다고 했는데 지금 몰래 와 있는 상태고요. 진영이 형한테는 제 친한 친구가, 친한 동생이 있는데 낚시 꼭 한번 같이 가고 싶다 해서 오늘 데려왔는데 반응을 한번 물어볼게요. 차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하고. 자, 잠시 후에 진영이 형이 나올 텐데 진영 소감이 어때요?
지금 굉장히 떨리고요. <laughs> 맨날 당하다가.
저도 한번 당했거든요, 저번에. 화이팅!
어디십니까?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빨리 내려오라고. 낚시꾼에게 시간이 생명인데 왜 2시 반 가지고 오라고 해놓고서 저 위에 아직도 있어요. 말이 됩니까 이게? 예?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피곤해 보여요. 굉장히. 중생.
아, 이게 끝이에요.
아니,
아니, 낚시꾼한테 시간이 생명인데 2시 반까지 오라고 해서 뭐 하는 거야? 응?
아이, 그게 아니라 눈 떴어 2시 10분에.
아, 형님. 아, 형님, 근데 제 아는 동생이 낚시 한 번만 따라가고 싶다고 해서 데려왔는데 괜찮아요?
아니, 근데 왜 위험한데, 씨, 이렇게 뭐, 이렇게 라이프 자켓 있어?
아니, 좀 뒤에서 구경만 한대요.
아, 씨, 위험한데. 아니, 안 돼. 이거 우리도 가, 그냥.
아, 한 번만 데려가요, 그냥.
아는 동생이야?
역대까지.
아는 동생이야?
오박사 몰라요? 처음 뵙겠습니다. 자, 오박사와 진의 만남입니다. 굉장히 놀란 표정인데요. 알고 있었나요 혹시?
알고 있었지.
자,
어떻게 연기하라니까 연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저희 짝대기 TV는 낚시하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Let's go.
이날 만조가 9시경이어서 새벽 시작 끝들물 때는 입질이 전혀 없다가 만조에 가까운 시간이 되면서부터 폭발적인 kingfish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스몰! 내가 갈게, 라인만 잡아줘. 아, 오늘 다 먹었는데. 아니야, 밝은 게 아니라. 으쌰. 진짜 앞으로 숙여서 거는 거야, 앞으로 숙여서. 내가 65 안 될 것 같은데, 뭐.
네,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자, 어쨌든 우리 킹, 첫 킹. 자, 지금부터 계속 킹! 파이팅!
와, 되게 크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왜 놔주는 거야, 근데? 저렇게 큰 고기를? 와, 아깝다.
Nice good 번. 난 끝났어 이제 낚시.
아, 그래 다행히 고프로 제가 딱 켰을 때.
그래? 나는 걸자마자 바로 켰어.
다음 kingfish.
아까 터진 거는 그냥 한 7자 된 것 같아요.
터진 물고기는 2m죠, 형. 뭔 소리 하십니까? 네, 터진 물고기는 2m야. 형, hook up 멋있게 해요. 알았죠? 찍고 있으니까. 입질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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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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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형, 저번에 제이콥이랑 형이랑 갔을 때 낚시했을 때 좀 잡았다고 그러면서 이제 저랑 안 가서 많이 잡았다고 그랬는데 저는 제가 어복이 없다는 걸 약간 좀 못 믿겠거든요.
응? 어. 어. 어.
내일 가서 제가 확실히 보여줄게요. 제가 잡을 수 있는 걸, 내가 어복이 없다는 걸 확실히 보여줄게요.
어복이 없다라는 걸?
아니, <laughs> 자꾸 어복이 없다라는 거니까 <laughs> 어복이 있다라는 걸 확실히 보여줄게요.
어복이 있다라는 걸? <laughs> 있다라는 걸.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Hook up!
한 단 챔질 한 번, 한 단 챔질, 한 단 챔질, 하나, 둘, 셋.
Nice!
낚싯대 꼬라 가고. 그래. 유정이 너 킹 잡으려면 운동해야 되겠다 무조건.
운동해야 되겠다.
넌 조져도 돼, 이 정도 사이즈는.
조져!
자기야.
에?
이게 여기 어디지? 여기 맨니 있는데. 맨니 있는 데인데
굉장히
시원한데 kingfish를 겁나 많이 잡는데 다 사이즈가 비달이야.
어휴. 어휴.
엄청 많이 잡아 지금 막 몇몇 마리 잡은 것 같은데 다 사이즈가 비달이야.
형 한마디 안 해요? 풀 영상 찍었는데?
다들 막 손이 아파집니다. 팔이 아프고.
우리 조사님 한마디 하세요.
해봐야 되는데 그 리갈 사이즈 하나도 안 나왔어 아직까지.
큐.
지금 봤죠? 지금 보고 있죠, 여기. 제가 어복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거 약간 좀 조합의 문제랄까? 아니면은 굳이 따지자면 영환이가 안 와서 그랬을 수도 있고.
아, 영환이가 그럼 어복이 없는 거야?
영환이한테 몰고 가는 건 좀 미안한데 제 생각에 맞는 것 같아요, 영환이.
오케이.
아직
오늘 또 은종이랑 사람들 갈 때는 아침에 한참 동안.
드디어
드디어 오늘 세 마리째.
드디어 <laughs> 세 마리째.
확실히 보여준다 그랬어.
야, 오늘 온 보람이 있구만.
진영하고 고마워.
<laughs> 어우, 더러워.
잘 살아라. 나 죽을 것 같은데.
제가 너 이쪽에서 촬영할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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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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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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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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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Go! Go! Go!
있어, 오케이.
Nice!
바로.
유후!
하고 이럴 때는 손을 여기다가
자막 다 넣어줄게요, 내가. <laughs> 자막 다 넣어줄게. 에? 뜰채가 필요하겠는데.
애기 열렸어.
더 감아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앞에 있어, 앞에.
사이즈 괜찮다. 이건 포토서 믿겠습니다. 한 점 한 점 먹고.
사이즈 괜찮네. 이거 뭐, 기다닌다. 에?
오, 기생충인가봐.
뭐야?
기생충인가봐.
와, 씨. 이거 뭐야? 기어다녀.
기생충 있는 킹입니다.
기생충 킹.
기생충이 있다고 바다에?
왜 이런 걸 잡아요?
이거 봐, 갈고리 같은 거.
기생충 킹을?
뭐 기어다녀.
어, 그러네.
거머리인가? 오케이. 형 인상 쓰지 말고. 아니, 인상 쓰지 말라니까.
이상 어떻게 안 쓰는지 모르겠어.
<laughs> 방생.
방생하는 거에 찍어줘. 오, 형 반.
아니, 예쁘게. 잘 가라. 형, 받아야죠, 이거. <laughs> 받아야죠.
찍고 있나?
어, 찍히고 있다.
어, 왔어! 왔어!
형, 찍어, 빨리 찍어, 찍어, 찍어,
왔어, 왔어!
어, 찍어줘, 찍어줘!
찍어.
잠깐만, 잠깐만, 던지지 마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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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형님 왔어요!
루어 왔어! 자, 루어로 킹을 처음 걸었는데 소감이 어떤가요? 오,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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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니, 오.
오, 헤이, 헤이, 헤이!
작았어, 작았어.
까비 아깝소. 여기 킹 개런티야. 한번 들어오면 안 나가, 킹들이.
아, 여기가 집 아니야? 딴 데 나갔다 그냥 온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들어온 게 아니고?